저는 대기업 계열사의 경영기획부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소위 워커홀릭이라고 하죠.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해서 일만 하면서 살았거든요. 정말 제 인생에 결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정도로 연애보단 일이 더 중요했고 회사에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줬을 때 저한테 돌아오는 박수갈채가 더 좋았습니다. 그렇게 앞만 보고 살다가 도대체 결혼은 언제 할 거냐는 부모님의 말에 이미 혼기는 다 놓쳤다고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아예 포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제 앞에 남자가 나타났고 지금의 예비신랑이 되었어요. 예비신랑과는 딱 8개월 연애하고 서로 결혼 얘기가 오갔어요. 사실 급한 건 저였죠. 왜냐면 예비신랑은 저보다 4살이나 어린 연하예요. 많다면 많은 나이 차이지만 저한텐 연하가 낯설지 않은 게 저희 부모님이 딱 4살 연상연하 부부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사시는 걸 봐서 그런가 나이가 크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다만 제 나이가 많아서 출산이 제일 걱정이었죠. 노산이 좋은 건 아니니까 예비신랑은 어차피 하는 결혼 서둘러서 하자고 했어요. 예비신랑이 아버지가 안 계셔서 아이에 대한 로망이 컸거든요. 예비신랑 말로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여태 본 적도 없다고 했죠. 그래서 본인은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예비신랑 가족은 어머니와 누나가 한 명 있는데 누나가 저랑 동갑이라고 했어요. 근데 결혼을 일찍 하고 2년도 안 돼 바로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자세하게 모르는데 그냥 이혼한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네일아트 샵에서 직원으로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예비신랑과 연애를 하고 처음으로 예비신랑 가족을 만나기로 했어요. 예비신랑은 저랑 연애하면서 저희 엄마를 세네 번 정도 만나긴 했었는데 저는 정말 처음 뵙는 거라 많이 긴장을 했어요. 그리고 말이 얼굴 뵙는 거지 결혼하겠다고 말씀드리러 가는 거나 다름없었거든요. 그리고 예비신랑 찬스를 써서 예비시모와 신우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바리바리 사가지고 갔어요. 마지막으로 예비시댁 들어가기 전에 내가 혹시 조심해야 될 거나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물어봤어요. 그러니 딱히 조심할 건 없는데 본인 엄마 성격이 워낙 기가 세서 살갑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너무 상처받지 말라며 제가 싫어서 그런 것보다 원래 그게 본인 엄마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본인 누나는 이혼한 경력이 있기에 저한테 히스테리를 부릴 수도 있다며 그 점만 염두에 두라고 했어요. 저도 뭐 이 정도는 다 감안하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가 그런다고 해도 막상 예비신랑 가족을 만나니 이런 상황이 당황스럽더라고요. 심지어 예비신우는 안녕? 나랑 동갑이니까 말 놔도 되지? 나이도 나랑 동갑인데 어떻게 4살이나 어린 우리 동생을 만났어? 진짜 능력도 좋다. 아무튼 결혼 허락 받으려면 나한테 잘 보여야 돼. 하며 깔깔대고 반말을 하는데 아무리 동갑이어도 처음부터 저렇게 반말을 하는 건 기본적인 예의가 안 갖춰졌다 생각을 했어요. 예비신랑 말대로 본인 누나가 이혼을 해서 히스테리가 심하니 염두에 두라곤 했지만 그래도 저건 아니다 싶었어요. 초면에 무례할 정도로 기선제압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됐지만 웃으면서 할 말을 다 했죠. 아, 그럼 나도 반말해도 되는 거지? 너랑 동갑인 거 얘기 들었거든. 나도 동갑인 신우 만나니 친구 같고 좋네. 우리 서로 잘 지내보자. 하니 예비 시모랑 예비 신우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고 어이가 없다는 듯이 저를 대놓고 노려보는데 그때부터 두 여자의 공격이 시작됐어요. 어머, 얘 좀 봐. 아무리 너랑 동갑이라고 해도 엄연히 너보다 손윗사람인데 어딜 반말을 하고 있어? 나이는 숫자로 먹었니? 어디 하는 짓이 완전히 초등학생 아니야. 너는 기본적인 교육도 못 받았니? 하시는데 이 말을 누가 할 소린가요? 본인 딸은 처음 보자마자 저한테 동갑이라며 반말하는데 그건 괜찮고 저는 잘못했다고 하는 게 앞뒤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예비신랑이 중간에서 이런 어색해진 상황을 무마하려는 듯이 아이, 누나도 그렇지. 처음 보는 내 여자친구한테 반말하면 어떡해. 말을 놓아도 나중에 결혼해서 놓던가 해야지. 누나, 벌써부터 시누이 노릇하려고 하는 거야? 누나가 잘못한 거야. 야, 너는 벌써부터 네 여자친구 편드냐? 엄마, 얘네 웃긴다. 네가 이럴수록 결혼하고 나면 네 와이프 될 사람만 힘든 거야. 잘 생각해서 행동해라. 그리고 예비올케, 나는 계속 반말할 거니까 예비올케는 나한테 손윗사람처럼 대우해 하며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시어머니까지 뭐라고 하시는데 그 자리에서 제가 별 수 있나요? 일단은 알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시집살이인가 싶었어요. 제 지인 한 분도 신우가 둘이나 있는데 시어머니 못지않게 시집살이를 시킨다고 했거든요. 그 말이 생각이 나면서 이런 기분이겠구나 했어요.
원래 시집살이는 중간에서 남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니 예비신랑 하는 걸 지켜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예비신랑이 의외로 중간 역할을 잘 해줬고 두 여자의 공격으로부터 몇 번이나 막아주었어요. 저는 이런 상황이 처음이니 누구나 다 겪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은 다 그렇잖아요. 모든 게 어렵고 익숙하지 않으니 겪다 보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숨막히는 첫 만남이 끝이 나고 예비신랑이 저한테 자기야, 우리 엄마랑 누나 때문에 화 많이 났지. 내가 집에 가서 아주 엄마랑 누나한테 제대로 얘기해둘게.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면 가만히 안 있겠다고. 그러니까 오늘 기분 나빴던 거 있으면 화 풀어라. 응? 하며 제 옆에서 팔짱을 끼면서 애교를 부리는데 이게 뭐 예비신랑 탓도 아니고 제 성격도 뒤끝이 없어 알겠다고 하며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딱 하루가 지나 예비 시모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는 순간 아차 싶었고 예비 신랑한테 세게 한 소리를 들으시고 불똥이 나한테 튀려나 보다 싶었어요. 그리고 전화를 받았죠. 네, 어머님, 전화 받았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딴 게 아니고 오늘 퇴근하고 나랑 단둘이서만 좀 만나자. 결혼하는데 구체적으로 네 생각도 듣고 싶고 계획도 듣고 싶으니까 시간 좀 내. 하셨고 저는 퇴근하고 예비 시모를 만나게 되었어요. 예비 시모만 나온다던 자리엔 예비 신우도 함께 나왔죠. 그리고 오자마자 올케, 커피 좀 사와. 나는 아이스 캐러멜 마끼아또밖에 안 먹으니까 항상 나랑 카페 오면 미리 시켜놓고 있어. 하는데 또 시누이 짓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비 시모까지 저한테 단도직입적으로 이건 돌려 말할 것도 없이 내가 바로 얘기할게. 너 어차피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거지? 나는 우리 아들 장가 보낼 때 예단은 무조건 받을 거거든? 그래서 예단 얘기하려고 만나자고 한 거야. 가뜩이나 우리 아들이 나이 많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는 게 나는 탐탁지도 않고 우리 쪽에선 손해인데 예단은 당연히 해야지, 안 그래? 라고 하니 신우가 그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재진이를 애지중지하면서 키웠어? 근데 나랑 동갑인 여자랑 결혼한다니까 나도 누나로서 마음이 안 좋더라고. 이건 뭐 우리 동생이 대리사위로 장가가는 모양 같잖아? 라며 계속 제 나이를 가지고 걸고 넘어지시는데 뭔가 꿍꿍이가 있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제 예상대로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예단 어차피 할 거 미리 좀 땡겨서 해줘라. 내 친구들 보니까 다들 예단으로 8천에서 1억 정도는 받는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도 그 정도는 받아야겠고 난 깔끔하게 현금으로 줘. 물건으로 받아봤자 오래되면 다 갖다 버리는데 너도 이것저것 사러 돌아다니는 것보단 현금이 낫잖아? 하시는데 어이가 없었어요. 아니, 예비시모 주변엔 다들 대기업 자제들만 있나 봐요. 그리고 요즘 누가 예단을 1억씩 해가요. 제가 벙쪄 있는 얼굴로 아무런 말도 안 하고 있으니 예비 신우가 아주 당당하게 아니, 우리 동생 데려가면서 그 정도도 안 주려고 했어? 그 돈 받으면 우리도 다 생각 있는데 쓸 거야. 그 돈으로 내 네일 아트샵 가게 차릴 거야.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언제까지 남의 밑에서 직원으로 있겠니? 그리고 이 사실 재진이도 알게 되면 당연히 좋아하라 할걸? 예단비로 쓸데없는 거 안 사고 지 누나 가게 차린다는데 어느 동생이 하지 말라고 하겠어?
엄마랑 나랑 벌써 알아둔 상가짜리 있으니까 어차피 줄 거 예단비 먼저 보내. 그래야지 계약을 하지. 그래, 내가 1억까지는 안 바랄 테니까 9천만 원만 가지고 와. 돈도 꽤 많이 모아놨다며 하시는데 제가 돈을 많이 모아놨다는 걸 어떻게 아시나 싶었고, 어머니, 제가 돈 많이 모아놓은 건 어떻게 하셨어요? 혹시 재진 씨가 그래요? 저 돈 좀 모아놨다고? 하니 예비 신우가 아차 싶었는지 본인 엄마 다리를 슬쩍 밀치면서 말을 막 바꾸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니, 무슨 재진이가 그래 그러긴. 재진이는 집에서 네 얘기 일절 하지도 않아. 그냥 나랑 엄마랑 추측해서 말한 거지. 네가 나이도 꽉 찼는데 이때까지 결혼을 안 했으니까 당연히 모아둔 돈 많겠다 싶어서. 그래. 그래서 그런 거지. 무슨 재진이를 걸고 넘어가려고 해? 재진이는 아무것도 몰라. 너 괜히 주기 싫어서 꼬투리 잡는 거니? 어차피 줄 거 기운 빼지 말고 내일 은행 창구 가서 돈 뽑아. 어머님, 그럼 제가 예단으로 9천만 원 드리면 어머님은 저한테 뭘 해주실 건데요? 저 최소한 3억짜리 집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오고 가는 게 정확한 계산 아니겠어요? 뭐? 3억? 야, 네가 무슨 재벌가 집으로 시집 오니? 다 늙어서 젊은 우리 동생한테 시집 오는 주제에 뭘 그렇게 바라면서 와? 지금 네가 우리한테 돈을 주고 결혼 허락해달라고 하기도 모자랄 판에. 그리고 네 나이에 임신하고 애 낳으면 나중엔 더 늙을 텐데 요즘 어린애들이 얼마나 빠른 줄 알아? 조금만 나이 들어 보이면 주변 친구들이 니네 엄마 할머니 같다고 한다더라. 그럼 우리 미래의 조카가 무슨 잘못이고 미래의 손자는 무슨 잘못이니? 듣다 보니 그렇네. 네가 뭐 잘난 게 있다고 나한테 뭐 해주실 거냐고 해? 우리 아들 주잖아. 두 분이 아주 대단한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 댁들 아들 저보다 나이 빼고 볼 게 뭐가 있어요? 직업이 말이 프리랜서지 한 달에 들어오는 일이 두세 건 될까 말까 하고 모아둔 돈도 없고 학벌도 평범해서 어디 취직도 못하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미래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나마 사람 하나 보고 성실하고 착해서 같이 열심히 살면 되겠다 싶었는데 가족들까지 이렇게 몰상식하면 제가 뭐하러 결혼을 해요. 지금 당신들, 당신 아들 나이 하나 가지고 저랑 무슨 거래하세요? 그거 들먹이면서 예단으로 9천만 원 미리 가지고 오라고 하면 아, 당연히 9천만 원 드려야죠. 할 줄 아셨나 본데 사람 잘못 보셨어요.
제가 무슨 결혼 못해서 환장한 사람도 아니고 저 여태 결혼 안 하고도 잘 산 사람이에요. 나이 36 먹고 이딴 집안이랑 결혼하려고 이러고 있었겠어요? 이거 그냥 없던 걸로 하세요. 그리고 댁들이 직접 댁들 아들한테 말하세요. 우리 모녀 때문에 이 결혼 파토 났다고요. 하며 그 자리 박차고 나왔어요. 그러니 예비시모가 절 따라오며 아니, 예비 며느라 왜 그러니? 우리가 좀 심했지? 아유, 그럼 없던 얘기로 하면 되지. 무슨 결혼까지 안 한다고 그래. 우리는 네가 이제 가족도 되고 하니까 서로 도우면서 살자는 의미로 그런 제안을 한번 해본 거지. 그깟 예단 나는 안 받아도 된다. 너 그냥 몸만 와, 몸만. 우리 아들 같은 놈한테 시집 와주는 것도 아주 감지덕지지 하시는데 저도 촌철살인 날리고 왔어요. 두 분들 대본엔 제가 결혼 안 한다고 하는 상황은 없었나 보죠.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긴 댁들 덕분에 저는 지옥문 앞에서 바로 유턴하네요. 두 번 다시 얼굴 보지 맙시다. 행여 길거리에서도요. 하며 예비시모 손 뿌리치고 갔어요. 그날 저녁 예비신랑의 전화와 예비시모의 전화가 빗발치는데 알고 보니 예비신랑 놈도 한패였던 게 얘기하면서 들통이 났어요. 저는 그렇게 그놈과 끝을 내게 되었고 배신감에 후유증이 오래 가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께는 죄송하지만 결혼 안 하고 혼자 살겠다고 했어요. 올 초까진 힘들었지만 지금은 많이 극복을 했고 제 자신을 아끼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제 긴 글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나이를 들먹이는 것도 화가 나는데 그걸 핑계 삼아 돈으로 예단을 미리 해오라는 게 말이나 되나요? 8개월의 연애 기간 동안 결혼까지 생각하시고 행복한 미래를 계획하셨을 텐데 사례자분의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얼굴에 가면 하나씩 쓰고 접근한 사람을 어떻게 알 수 있겠나요? 하지만 결혼 전에 알게 되어 진심으로 다행이고 사례자분의 현명한 선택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똑부러지게 할 말도 다 하시고 강단 있는 결정.